무드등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조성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숙면에 집중해야 할 시간이에요. 침실과 잠자리에 관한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집에서도 호텔 침실을 원하는 그런 사람들의 로망을 실현해 놓은 곳이래요.
아, 우와.
편하게 저희 진짜 신발을 갈아 신고 캐비넷에 이제 가방까지 다 보관하고 구경을 하는 거죠.
진짜 이거는 그래, 신발 신고 들어가면 안 되죠, 침실에.
<laughs>
큰일 나지. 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만한 행동이에요, 그거는.
맞아요. <laughs> 그럼 101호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컨셉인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직접 룸 타입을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아, 내가 지금 이 탑이 마음에 든다 하면 이걸 그대로 사실 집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저의 안방이 좀 이랬으면 좋겠어요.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와, 근데 진짜 푹신푹신하다. 우와, 그쵸?
네.
땅 꺼지는 거 아니에요?
어머, 어머. 엄청 많이 꺼지는데?
어머, 이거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예. 아니, 너무 푹신해서
그쵸?
너무 편하네요.
어떠세요?
그냥 이러고 멘트하면 안 될까요?
우리.
<laughs> 진희 씨, 이 침대는 <laughs> 이 침대가 노르웨이 브랜드예요.
네.
유럽이랑 북미 30여 개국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로 수십 곳의 호텔에서 선택받은 침대예요.
아, 진짜요? 진짜 호텔에서 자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와, 여기는 진짜 심플하다.
네, 엄청 화이트하죠.
어?
특이한 게 전 이런 침대 되게 사고 싶어 했거든요.
뭔가 하나로 같이 하는 것 같지만 따로잖아요. 그죠?
네, 네.
형부는 너무 잘 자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언니 잠이 안 와요. 그래서 핸드폰, 아, 반대예요?
반대예요. 새벽부터 반대예요.
아, 반대예요?
이거 말을 해야겠어.
아, 언니는 자고 있고.
저는 자고 있는데 저는 일어나기 싫어요.
어.
근데 5시부터 게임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눈 일어나서.
근데 이제 이 정도에 걸쳐 앉아가지고 게임을 꼭 하거든요.
응. 괜찮다.
이 침대 매트리스라면 저는 좀 숙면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전 형부에게 추천합니다. 네.
<laughs> 얼마죠?
<laughs> 이거 괜찮아요.
진짜 가격 얼마예요? 맨날 TV에서만 보고 사고 싶어가지고. 3천만 원. 네네네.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네. 3천만 원.
<laughs> 네.
여기는 정말 이제 102호와 다르게 정말 따뜻한 무드등이 이제 먼저 보이네요.
와, 무드등이 주는 느낌이 진짜 크네요.
네.
너무 따뜻하다, 여기 느낌.
아, 예쁘다. 네. 요 이불은 이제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구스 이불이고요. 이 브랜드의 구스 이불은 학대받지 않는 식용 동물에서 추출하는 인증된 거위 털만 사용했대요. 더 좋은 점은 피부를 보호하는 이 신소재를 사용했대요. 그래서 미세먼지는 물론 집먼지나 꽃가루 등의 이제 외부 오염물질을 물리적으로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된대요.
아,
우리 아이들한테 사용하기 적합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호텔 침구를 고르는 좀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수를 체크하는 거예요.
수.
수를 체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60수를 고르면 되는데 수는 이제 실의 굵기를 나타내는 단위래요.
오.
그래서 수가 낮으면 면이 두껍고 거칠고 또 수가 높으면 면이 얇고 부드럽고 그래서 호텔 침구 같은 촉감을 찾는다면 60수가 딱 적당하다고 합니다.
아.
네.
아. 어머.
<laughs> 오, 여긴 또 뭔가 모르게 남성분들이 왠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
어머. 어머. 아니, 진짜 여기도 예쁘네. 아!
여기는 또 느낌이 굉장히 다르네요.
올리브 색깔.
올리브색.
저 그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올리브 색깔이 숙면에 도움을 준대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은 그냥 벽지나 패브릭을 다 올리브 색깔로 맞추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조명도 그렇고 여기 베개도 그렇고 이 이불 커버까지 다 올리브 톤으로 맞춰 놓은 것 같아요.
그쵸.
기분이 들 것 같아.
아니, 다해 언니가 잠을 못 잔다 그랬잖아요.
네.
이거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해 언니.
그죠?
여기로 모셔와야 되겠어요.
진짜 잠을 못 잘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침대에 투자해야 된다.
네.
우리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곳이 침대잖아요.
잠에 투자해야죠. 네, 네.
그 순간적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몸을 릴렉스해주는 그런 것들이 침대에서 주는 느낌이 좀 큰 것 같아요.
정말 대충 닦고, 예, 바스로브만 입어도 호텔에서 호캉스 즐기는 느낌도 나고 우선 두툼해서 너무 좋다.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두툼해서 좋고,
룸스프레이, 캔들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향을 조금 더 잠이 잘 오게 하려고.
네, 아로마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다. 이게 확실히 향수라는 느낌이 다르다. 세지 않아요. 정말 그냥 침대만 딱 놓는 게 아니라 잠을 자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만 한두 개만 신경 써도 숙면에 도움을 줄 것들이 되게 많네요. 매일 자는 잠이지만 잘 자야지 또 예뻐지고, 응?
예뻐지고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잘 자야지, 그쵸. 기억 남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서 좀 바로 실천해보고 싶어요.
뷰티풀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가 소개해드린 아이템으로 건강한 나이트 뷰티 케어 하시면서 꿀잠 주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